배사님, 내일 모레 50 다 되어가는 40대 후반인데요. 4년 전부터 르메르 범백 스몰 고민하다가 포춘백까지 나오니 둘 중 고민되어요. 범백 스몰은 손이 자유로워서 좋을 것 같고 포춘백은 포멀한 옷에도 잘 어울릴 것 같아 어떤 걸 사야 될지 고민이에요. 50대 르메르 괜찮겠죠? 라고 말씀하셨습니다.
제가 얼마 전 가방 영상에도 얘기했잖아요. 이 시간에도 르메르 범백으로 고민하고 계신 백고님 계신다고. 범백 이거를 살 때 한 몇 년을 고민하고 샀어요. 그때는 미디움 사이즈가 없을 때여가지고 스몰과 라지밖에 없으니까 고민을 할 수 있는 가지수가 작았어. 또 그 사이에 그 포춘백이 또 생겨났고, 그러니까 여러 가지 아이템들이 생겨나니까 우리 백고님들의 고민도 더 많아진 거 충분히 이해를 합니다. 그러니까 나는 차라리 60대, 70대가 범백을 맸을 때 훨씬 더 멋지거든요. 70대가 된 윤여정님이 범백을 메고 나오셨잖아요. 너무 멋지다 생각했어요. 어떤 젊은 친구들이 힙하게 맨 것보다 훨씬 더 멋졌고, 근데 저는 진짜 나이는 상관없고 유행이 좀 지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했는데 모든 가방은 많이 맸어요. 지금 저는 산지 한 3, 4년 정도 됐는데 그거 샀을 때도 이런 생각했어요. 아, 이거 빨리 유행이 끝나버렸으면 좋겠다. 옛날에 유행했던 가방을 지금도 잘 드는 사람을 보면은 그게 훨씬 더 멋지잖아. 그냥 그런 느낌으로 사가지고 내가 잘 들면 되지 뭐 이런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